네, 오늘 행사가 어떤 행사죠?
네, 안녕하세요. 서울시 어머니 기자단장 안영화입니다. 저희는 사단법인 대한기자협회 내에 어머니 기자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
Testing, testing, one, two.
서울시 전 이십오 개구 전체에 그 단장님 밑에 산하에 삼십삼 인의 기자분들이 계십니다. 그 기자분들이 우리 정의에 앞서서 올바른 기사를 우리가 어머님들이 아, 품격 있는 기사로 우리가 쓰기 위해서 기자단이 출범을 합니다.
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머니자단의 우리 출범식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저희가 오늘 기자단은 오 기로 출범을 합니다.
아, 예.
그래서 함께 모아서 우리 어머니 기자단들이 아, 정말 올바른 사회, 올바른 정의로운 사회를 우리가 잘 이끌어가기 위해서 출범하는 귀한 자리입니다.
지금 될 수 있으면 앞부터 자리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맨 앞줄은 내빈석이셔서요. 어, 내빈석 자리만 제외하고 그 뒤 번째, 두 번째 줄부터 편하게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여러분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축하드립니다.
아유, 네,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부족하지만 어, 일단 사명감으로 우리가 또 어머니의 마음을 가지고 정말 이렇게 잘 하려고 합니다. 부족하지만 우리 이십오 개구에 우리 단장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우리 아, 기자단 단원들이 계시기 때문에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신다면 어, 저희가 힘을 합해서 함께라면 무엇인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가겠습니다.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